거기서 넣어주고 해도 돼.
자, 이 쿼터 시작입니다.
주영아 준비해라. 노빈이랑.
예.
공사 반대!
됐어.
됐어, 막았어.
잡아야 돼!
앞에!
앞에 주고 가! 잘 줬다!
됐어, 천천히.
하나, 둘, 셋! 이, 아, 이 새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로 만해!
수비로 만해! 수비로 만해!
수비로 만해, 수비로 만해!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막았어. 창규, 창규 올라가! 슛 있어. 아.
주영아 앞에 줘.
뒤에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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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뭐해? 하이, 다시, high. High play, high play.
지훈아 여기 잡아줘. 아이씨.
top에서 하지 말라.
어, 넓잖아, 하이. 봐봐.
그래 넣어줘야 돼. 우선
됐어. 찬스야. 찬스다, 이거.
가자!
가자! 나이스 립! 올라! 아유, 제발.
와, 수비! 수비!
노빈아.
예.
치훈이랑 갔다.
예. 오, 야.
Good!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지훈아 가야지 뭐해.
시훈이 형!
밑에 나 들어가. 나 카메라 맞다.
야, 이거 누, 누가. 오, 야, 씨.
타임이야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어, 아, 멈춤.
지혁아 high high.
시작하면 다 이어서.
아, 이거 너무 터프해.
지훈아 하이에서 아 로우에서 좀 천천히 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홍석이가 홍석이가 볼 넣어줘.
제가 어제요?
네가 넣어준 다음에 아까처럼 스크린 받아서 그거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안 되면 영화 쪽으로 니한테 오면 영화 주면 영화 돌파 찬스야. 주혁아!
자, 수비, 수비, 정상 수비.
야 수비가 왜 이래?
골!
노빈아!
형, 형, 형 flop 좀 죽여야 될 것 같아. 팔 안 부러지는.
오케이, 오케이.
아 체력적으로 문제는 사람 없지?
아니, 아니.
다 괜찮지? 좀만 쉬어봐. And and! 야 and!
주호가 드리블 쳐서 나와도 되는데 더블팀이 약하네.
Good shot! 이호야 좋다.
나이스.
좋아 좋아. 민수야. 터프해. 석구 때는 그냥 가라.
오 좋아. 한국 피셜 스코어 원업점. 피셜 포션 스코어 원업점.
아이들 나와. 야, 붙을 거면 그냥 계속 붙어 있어.
올라 올라.
됐어.
야 여기는 왜 없어 수비가?
야!
상대 피셜 또
야, 여기 수비가 안 돼. 야, 준호야. 가자! 카운트!
네! 아, 김로빈 카운트 장인.
찍어, 찍어.
와 형석이 왜 이렇게 멀리서 찍어?
에?
그거 안 되니까.
아니 이 형이 아 뭐야?
아니 그냥 해.
어 이거 누가예요? 아 그게 아니라 예, 몰랐어 몰랐어.
나 왜 근데 너, 우리 형이 왜?
아 형 안 보여가지고 일로 왔다고 한 건데. 네. 아니 누가 이걸 찍었었나 본데.
야! 야! 엔드 엔드!
김로빈 잘했어. 기대는 안 했어.
인수야, 인수야!
오! 오.
주영아, 주영아! 괜찮아.
이거 억울하다, 이거 억울하다.
아니, 볼 수 있지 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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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혁아.
지쳤어, 어, 지쳤어.
힘들어 이제. 주혁아! 주혁이 리바운드 하나 해라!
쟤는 슛 안 던져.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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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
그 전에 원래 오킹이야. 경고.
오케이.
야! 야! 볼 받으러 한 명 와! 누가 나와서 받으면 안 돼! 다시 줘! 너무 나와서 받았어!
이호영 들어가!
요야, 들어가서 받아.
로빈아! 네가 하이 할 거면 빨리 받아! 볼 좀! 앞으로 나오잖아!
십사 초. 십사 초.
백코트야, 김로빈 빨리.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야! 됐어, 잘 받았어, 이거 됐어.
십사 초 남았다.
준호야, 아래 짱 박혀, 아래 짱 박혀.
칠 초!
오, 사, 삼, 이.
어?